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네. 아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네, 셀루메드.
아, 어려운 거 사셨네요. 예, 매수가 비중은요?
예, 5,680원.
직접 샀어요? 이런 거 힘들지 않아요?
15%. 그리고 방송에서 하긴 보고 그냥 샀더니 어디 뉴스 뭐 악재 나온 것 같아갖고 이거 내일 아침에 팔아야 되나.
악재 나왔어요? 시간에 한번 볼까요?
네, 시간에 3% 빠져서.
빠졌네. 많이 빠졌네요. 이런 종목들을 개인들이 이걸 방송에 추천해요?
예.
아, 그래요? 이런 종목은 테마주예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가 가장 많이 손해를 보는 것들은 이런 테마주를 건드려서 그래요. 급등락이 심하거든요. 급락과 급등이 싫어요. 이거 아마 뉴스에 있었을 거예요. 뭐 2차 전지인가? 뭔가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이 뉴스를 잘 봐야 돼요. 뭐가 문제가 있는지 이렇게 뉴스를 봐야 되고 왜 움직였는지를 잘 봐야 돼요. 이게 배터리 쪽 전기 이륜차 출시 때문에 이슈 갖다 붙여놓고 땡긴 거거든요. 이게 테마주라 그래요. 그러니까 뭐 전기 오토바이, 이 배터리 쪽 뭐 이렇게 붙여갖고 땡기는 건데 이런 종목들은 개인이 하기 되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순발력이 있지 않으면 이런 것들은 개인들이 다 손해봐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팍 치면 팔고 나와야 돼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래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거 차트를 잘 봐야 되거든요. 이 종목은 아직 살아있어요. 한 번 더 올라갈 거예요.
네.
왜 그러면 뭐 이슈, 악재 뉴스는 뭐 큰 건 아니에요.
아, 네.
뭐 변동성이 세기 때문에 한 번 강하게 움직이면 이 종목은 뭐 22%, 막 20%, 막 30%, 막 30%까지 찍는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탄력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밀리더라도 이 매집이 돼 있어요.
네.
이건 세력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뉴스를 만들어서 끌어올린 건데 이 종목은 한 번 더 있어요.
네.
6,000원 위에서 튀어 올라온다 그러면 팔고 나오시면 돼요.
아, 내일 아침에 그러면 여기 시가에 안, 매도 안 해도 되겠네.
예, 안 팔아도 돼요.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별 큰 뉴스는 아니에요.
아,
거래가 실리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걱정이 돼서 <laughs> 전화드렸는데 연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 아니, 뭐, 거래가 많이 실린 건 아니에요. 시간에는 뭐, 이런 종목들은 뭐, 2, 3%씩, 2, 3%씩 막 빠지는 건 대반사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볼 때는 이 거래를 잘 봐야 돼요.
아,
주가가 빠질 때 이 주가가 여기서 이게 혹시 이 차트를 볼 줄 아세요?
네네.
이런 거 보세요?
잘 못 보죠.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보실 때 이렇게 기둥이 뻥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렇게 빠졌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빠질 때 우리 거래가 어떻게 됐나요?
네.
보세요. 거래가 없죠.
예, 예, 예.
그리고 거래가 없는 거는 여기 세력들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누르더라도 이 거래가 죽어 있으면 다시 한번 튀어 올라와요.
아, 네네.
그때 팔고 나오면 돼요. 이런 종목들은.
네.
그래서 6,000원 위에서 파시면 돼요.
아,
알겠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네. 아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힘내시고요.
그래서 제가 찐팬이에요.
만약에 근데 예, 월요일 날 만약에 거래가 막 터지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
거래가 터지면 그때 팔고 나와야 돼요.
아, 그러니까 터지면서 빠질 때요.
알겠죠? 거래가 이제 터지냐 안 터지냐. 예. 예, 거래가 빠졌는데 이게 주가가 뭐 한 5% 6% 빠졌는데 거래가 안 빠졌다 그러면 다시 올라올 거고, 근데 5, 6% 빠졌는데 뭐 거래가 쫙 올라오잖아요.
네.
그러면 문제가 있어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에 거래를 잘 보면서 대응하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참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